네, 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키움증권에서 시행하는 이벤트인데요. 이벤트 대상에 해당되면 백 퍼센트 지급하는 이벤트로 알고 있어요. 미국 주식 미거래 신규 및 삼 개월 미거래 대상이 어, 친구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를 한다면은 미국 주식을 영원히 주는 그런 이벤트예요. 말 그대로 무료로 준다는 건데요. 여기 아래 내려다 보시면은 이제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구글 이렇게 보여지고요. 테슬라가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저, 그래서 저는 테슬라로 선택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선택하기를 누르면은 십 회 공유 후 뭐 테슬라 영원으로 받기 이렇게 해서 공유하기를 통해서 음, 어, 공유하기를 통해서 이렇게 공유가 가능한데요. 화면을 벗어나면은 공유 횟수가 초기화된대요. 오, 이거 조심하셔야겠네요. 화면을 벗어나면은 공유 횟수가 초기화가 돼서 십 회 이상 또 공유를 해야 되는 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계속 화면을 유지하고 <laughs> 계셔야 되기 때문에 확률이 좀 낮을 것 같긴 하네요. 어, 일단 과거 미국 주식 당첨 이벤트, 어, 즉 미국 주식 일곱 종 복권 이벤트로 미국 주식을 받은 고객은 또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일단 저는 그때 받지를 않아서 지금 해당은 되는데 이거 굉장히 좀 까다롭네요. 이벤트 시작일 기준 미거래 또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 미거래 고객만 경품 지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키움증권 비대면 계좌가 있어야 하고요. 십 회 카카오톡 공유하기를 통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벤트 기간은 삼월 이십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이고요. 선택한 미국 소수점 주식 한 종을 영원으로 지급하는 이벤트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여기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그 네 개 미국 주식 중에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카카오톡 십 회 공유하시고 선택한 주식을 영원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벤트 신청 정보와 매칭하는 키움증권 비대면 계좌를 보유하셔야 되고요. 오월 십일일까지예요. 키움증권 비대면 계좌가 있어야 주식을 받을 수 있고요. 공유하기 중간에 화면 이탈 시 공유하기 횟수가 초기화된대요. 아직, 어, 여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본 이벤트는 개인신용정보 선택 동의서에 따라 선택 서비스 안내 등에 동의하신 고객에 한하여 참여가 되고요.
법인 고객, 비거주자, 외국인, 재외국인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과거 미국 주식 당첨 이벤트로 주식을 받은 고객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되며 본 이벤트 참여 시 입력한 성명 및 휴대폰 번호가 고객 정보에 등록된 성명 및 휴대폰 번호 정보와 일치해야 혜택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벤트에 신청하셨더라도 신규 및 삼 개월 휴면 고객이 아니거나 지급 불가 대상일 시 주식이 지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일까지 해외 주식 거래 가능한 비대면 계좌 개설을 완료해야만 경품이 지급되고요. 비대면 계좌란 영웅문 S 어플 혹은 모바일 웹을 통해 개설한 위탁 종합 계좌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십 회 공유하기를 통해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어, 공유하기 중간에 화면 이탈하면 공유하기 횟수가 초기되는 게 굉장히 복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경품은 고객번호 기준으로 일 회 지급되며 중복 대급, 중복 지급되지 않고요. 기타 소득금액은 당사가 대납한 제세공과금 이십이 퍼센트가 합산되어 계산되며 연총 삼백만 원 초과 기타 소득의 경우 종합소득세에 포함되어 과표 기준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당사에서 기타 소득 신고 납부 후에는 당사의 귀책 사유가 아닌 경우 정정 및 취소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본 이벤트의 일정 및 내용은 당사 사정에 따라 변경되거나 중단될 수 있다고 하고요. 유의사항 꼼꼼히 살펴보시고 혜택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네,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꼭 영원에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화이팅입니다.